안녕하세요. 방배느티나무쉼터 IT 강사 김미진입니다. 어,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어르신들의 IT 상위 과정에 대한 욕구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저희 센터에서는 다양한 주제의 IT 심화 강의를 통해서 작품을 제작하는 IT 동아리반인 아이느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폰 기초를 넘어서서 디지털 도구로 삶을 즐겁고 풍요롭게 하시는 데에 어, 저희 수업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주제로 스마트폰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디지털 크리에이터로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IT 수업이 지루하고 재미없으셨다면 방배느티나무 쉼터에서 재밌고 다양한 IT 수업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